햄이나 소세지를 자주 해주진 않지만 가끔은 아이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지난번 옛날 소세지는 호불호가 있어서 이번엔 스팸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동그란 스팸은 껍질을 벗겨내고 일정한 간격으로 동그랗게 썰어요. 스팸은 뜨끈한 물에 핫샤워 시켜요. 두부는 스팸과 비슷한 크기와 두께로 썰어주세요. 소금 솔솔 뿌려 5분간 밑간해요. 달걀 친구 3마리 한 곳에 모아 모아 소금, 참기름 잘 섞어 달걀물 만들어주세요. 두부는 물기를 한번 닦아낸 뒤 전분가루 앞뒤로 탈탈 묻혀주세요. 예열한 팬에 기름을 둘러주고 스팸 두부, 스팸 두부 가지런히 올려주세요. 그 위에 달걀물 주르르 뚜껑 닫고 약불에서 천천히 익혀주세요. 어느 정도 익은 듯하면 쪽파나 푸릇푸릇한 야채 솔솔 올려주고 과감하게 팬으로 뒤집어 자신이 없어서 접시 찬스 활용해요. 뒷면도 충분히 익혀 완성해주세요. 요즘 아이들 방학이라 반찬 뭐 해줄까 고민이 많았는데 스팸이랑 두부를 이렇게 해주니까 아이들이 다음날 또 해달라고 했어요. 이거 생각보다 더 간단하고 맛도 좋으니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맛있게 드세요.